안녕하세요. 큰언니네 다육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 여기에 조그만 미니 화분들은 저희 집에 제가 여기 이름을 베이비실이라고 이름을 지었거든요. 근데 왜 베이비실이냐? 조그만 아이들만 있어서요. 여기는 어디냐면은 베란다인데 시래기 위에요. 시래기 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 하는 걸 만들어 놨고, 요 밑에가 시래기거든요. 시래기 위에 분갈이 하는 위에 선반이 하나 있어요. 그래서 여기다 우리 집에 있는 작은 화분들을 모아놓은 곳인데, 여기는 햇빛이 잘 들어서요. 그래서 여기다 다 모아놨답니다. 하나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 아이는 녹기란이라는 다육인데 목대가 굵고 비록 작지만 묵은둥이랍니다. 요 수연도 커팅했나봐요. 이렇게 튼튼하게 두 개가 나와 있죠. 빨간 아이 이름을 잘 모르겠네요. 여기 오팔리나는 그 농장에서 아주 제일 작은 아이들을 골라봤어요. 근데 얘들은 둘 다 쌍두로 나와 있는 애들인데 제일 작은 꼬마 골라서 이렇게 심었습니다. 요거는 실버스타, 저희 집에 있는 아주 묵은둥인데 자라지는 않지만 건강합니다. 요 아이도 이름은 모르지만 두 포트를 그래도 묵은 아이예요. 또 요거는 어 무슨 어 철화인데 썬버스트 철화. 분갈이, 농장에서 분갈이 하다가 이 자구들이 떨어진 거 주워다가 꽂아봤습니다. 요거는 핑크루비고요. 요 아이도 이름을 모르겠어요. 요거는 신, 에, 주걱 신월이고 온돌라타고요. 여기는 특엽 옥접 철화입니다. 꼬마예요. 또 여기 보니까 목대가 대단하죠. 이렇게 목대가 대단한 아이는 엄청 묵은 아이인데 얼굴은 이렇게 조그맣답니다. 그리고 이 목대에 자구들을 바글바글 달았죠. 이 빨간 아이는 홍매화고요.
여기 꼬마들, 요거 미니마인데 미니마가 그래서 목대가 엄청 굵은 애들이랍니다. 여기는 예쁜 꼬마, 얘도 예쁘긴 한데 제가 이름을 안 알아놨습니다. 한 몸이에요. 여기 온슬로우, 온슬로우가 묵으면 이렇게 노란 빛이 나잖아요. 근데 얘가 조그맣긴 하지만 목대가 있고 묵은둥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노란 빛이 납니다. 자구가 하나, 둘, 다섯 개나 있네요. 핑클루비 자구가 많아가지고 작지만 더 심어봤고요. 요거, 요것도 이름 모릅니다. 아주 작은 아이를 갖다 심었고요. 요거는 그 빨간 포트에 있을 때 얘가 뭐 반들반들하지도 않고 뭐 털이 보송보송 나가지고 볼품없는 아이인데 갖다가 요렇게 심어 놓으니까 또 예쁘네요. 나울 최고 조그만 것만 골랐습니다. 조그만 것만 골라서 심어봤고요. 여기 요 예쁜 아이, 얘는 엄청 묵은 애예요. 이렇게 목대 좀 보세요. 이렇게 묵은 아이인데 얘는 비싸답니다. 조그마도 오천 원이에요. 그리고 여기 입을 빵긋빵긋 웃는 것 같은 아이는 얘도 짝 조그만 아이 골라다 심었습니다. 이 선인장은 꽃이 피고 지고 하는 그런 선인장입니다. 조그맣지만 엄청 가격이 나가더라고요. 조그만 거에 비해서. 오, 요 아이는 뿌리가 없어요. 뿌리가 없지만 올려놓으면 뿌리가 내리겠죠? 또 여기 귀여운 아이 자구 좀 보세요. 자구가 뺑 돌려서 이렇게 여기까지. 색상도 참 예쁘죠? 파란 게. 그래서 아주 조그맣지만 자구 보고 갖다 심었습니다. 따글따글한 아이들, 얘들도 두 포트를 합식했는데요. 요 목대 좀 보세요. 다 이렇게 목대가 굵답니다.
또 여기는 크라시앤 라이언. 저희 집에 크라시앤 라이언이 몇 개가 있어요. 근데 얘는 제일 작은 크라시앤 라이언. 이렇게 누가 크고 작고도 없이 똑같이 거의 비슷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얘는 구충탑이고요. 요거는 에쿠스, 에쿠스라는 다육입니다. 이렇게 실외기 위에 있는 베이비실 꼬마들을 오늘 담아봤습니다. 밖에는 또 비가 오고 있네요. 그리고 여기에 요 예쁜 꽃들은 카랑코에예요. 카랑코에. 카랑코에인데 요 하얀 꽃은 아마 한 만 사 년 됐을 거죠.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나무가 되었답니다. 나무가 되었는데 제가 다육이 키우다 보니까 얘들을 관리를 잘 할 수가 없어서 그냥 이렇게 방치해 뒀어요. 생명이 있는 걸 그냥 버릴 수도 없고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다 꽂아놨는데 노란 꽃, 빨간 꽃, 뭐 흰 꽃이 이렇게 흠뻑 폈답니다. 그래서 미안하기도 하고 감사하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번 소개해 봅니다. 이쪽에 아이들은 저 베란다에 저기 걸이대에 있는 애들이에요. 며칠 전에 비를 흠뻑 맞춰가지고 있었는데 요번에 또 비가 와가지고 어저녁에 제가 늦게 와가지고 다 안으로 들였습니다. 걸이대 두 개에 있는 다육이들을 여기다 다 담아봤습니다. 다 내려놨습니다. 지금도 밖에 비가 오고 있어요. 오후에 비가 온다 그래서 아직 안 내놨더니 잘 안 내놨네요. 지금까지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